여러분 안녕하세요. 인장이 삼촌입니다. 네, 오늘 출근해서 이런저런 업무를 좀 하다가 오늘 날씨가 좋아서 요 아이들에게, 매장에 있는 아이들한테 스프레이를 좀 해줬습니다. 지금 햇살이 상당히 좋아서 요 아이들한테 가볍게 수분 보충을 스프레이로 해줬고요. 햇살이 비추는 게 너무 이뻐서 이 아이들 모습을 좀 담아보고 여러분들한테도 저희 매장에 있는 이 아이들 모습을 좀 보여드리려고 찍고 있습니다. 지금은 잠깐 환기를 시키려고 매장 위에 뚜껑을 열었는데, 방금 열었는데 상당히 찬 바람이기는 한데 해가 좋아서인지 좀 시원한 느낌이 드는 오후 시간입니다. 이 아이는 모닐리포메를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있고요. 매장에 오시면 뭐 다양한 식물들이 저희 매장에 있는데, 이렇게 햇살이 좋은 날에는 어떤 식물들도 다 예뻐 보이고 싱그러운 느낌이 좀 들어서 저 혼자만 보기 아까워서 여러분들께 영상으로 담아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. 이 아이는 실생 멀티피디움, 사르코카우론 속에 반데리에티의 멀티피디움, 페터손이 다양하게 식물들이 있는데, 최근에는 이 사르코카우론이라는 그 속명이 몬소니아로 좀 많이 바뀌어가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몬소니아 멀티피디움, 사르코카우론 멀티피디움 이렇게 다 같은 아이들이라고 보셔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화이트 그린이고요. 좀 큰 화분에다가 심어봤는데 모듬 심기를 좀 해봤습니다. 화이트 그리니는 이름이 화이트 그리니, 화이트란 말이 들어가는 것처럼 이 아이들은 하얀 백분을 자랑하는 게 이 아이들의 특징이고요. 화이트 그리니에도 여러가지 같은 이름을 갖고 있지만 생김새들이나 색감이 좀 다른 아이들이 존재한답니다. 네, 다음에 시간이 되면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고요. 저쪽으로 좀 이동을 해보겠습니다. 네, 이쪽은 천자환 선인장이고요. 이 아이들은 보라색 몸통 색감을 가지고 있는 게 특징이고, 봄이 지나서 여름이 시작될 때쯤에 마치 인장이 삼촌이 느낀 거지만 장미꽃과 비슷한 느낌의 꽃을 화사하게 피는 게 특징입니다.
그리고 이 아이는 비관룡이라고 하는 선인장이고 페로카쿠투스 속에 속하는 아이입니다. 이 아이들은 봄에 아주 화사하고 큰 꽃을 보여주는 아이들입니다. 인장이 삼촌 유튜브 영상 초창기의 영상을 보시면 이 아이들 꽃 영상을 제가 찍어 놓은 게 있는데 한번 잘 검색하셔서 한번 감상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조금 보카사나들이 위치해 있고요. 요즘에는 좀 보카사나들을 많이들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. 각기 다른 수형이나 모양, 그리고 철화, 여러가지 형태로 변해가는 모습들을 여러분들이 좀 많이들 좋아해 주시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또 다양한 식물들이 있고요. 조금 아가베 길상관 금이고요. 지금은 좀 작은 소묘인데 소묘 때부터 키워보시는 것도 재밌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지금 여기 아직 이파리가 떨어지지 않았는데 오퍼큐리카야 데카리, 마다가스카르를 대표하는 아프리카 나무 중에 하나고요. 이 파키푸스와 다른 점은 이 아이들은 파키푸스 같은 경우에 이 몸통이 상당히 비대해지는 그런 타입의 나무인데, 이 아이들은 이 몸통이 이렇게 두껍게 비대해지는 타입은 아니고 이 목대가 일정 부분 균등하게 굵어지는 그런 형태의 아프리카 나무입니다. 그래서 오늘은 가볍게 여러분들께 이 겨울 햇살을 맞고 있는 식물들에 대한 영상을 찍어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. 그러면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시작하시고요. 지금까지 인장이 삼촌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